왜, 어째서, 为什么? 너무 무엇해? 太了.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너무 작아. 太小了. 너무 작아. 太小了. 작아서 단추가 안 잠겨. 왜 안 사니? 为什么不买? 왜 안 사니? 为什么不买? 너무 비싸. 太贵了. 너무 비싸. 太贵了. 에휴, 돈이 없어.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너무 작아. 太小了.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为什么는 왜, 어째서 라는 의미로 원인이나 목적을 묻는 표현입니다. 为什么不穿? 왜 안 입니? 为什么不买? 왜 안 사니? 为什么不带? 왜 안 가지고 다니니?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너무 작아. 太小了. 너무 작아. 太小了.太了는 너무 무엇 무엇 하다 라는 의미로 정도가 지나침을 나타내며 여기에서처럼 부정적인 상황에 쓰이기도 합니다. 太小了. 너무 작아. 太贵了. 너무 비싸. 太重了. 너무 무거워. 오늘 배운 패턴 为什么太了를 활용해서 대화를 만들어 볼까요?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너무 작아. 太小了.
왜 안 사니? 为什么不买? 너무 비싸. 太贵了. 왜 안 가지고 다니니? 为什么不带? 너무 무거워. 太重了. 그럼 이제 신나는 리듬 신공!
왜, 어째서, 为什么? 너무 무엇해? 太了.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왜 안 입니? 为什么不穿? 너무 작아. 太小了. 너무 작아. 太小了. 작아서 단추가 안 잠겨. 왜 안 사니? 为什么不买? 왜 안 사니? 为什么不买? 너무 비싸. 太贵了. 너무 비싸. 太贵了. 에휴, 돈이 없어. 왜 안 가지고 다녀? 为什么不带? 왜 안 가지고 다녀? 为什么不带? 너무 무거워. 太重了. 너무 무거워. 太重了. 에고, 에고, 도저히 들 수가 없네. 왜? 어째서? 为什么? 너무 무엇해? 太了. 왜? 어째서? 너무 무엇해? 왜 안 입니? 왜 안 입니? 너무 작아. 너무 작아. 작아서 단추가 안 잠겨. 왜 안 사니? 왜 안 사니?
너무 비싸. 너무 비싸. 에휴, 돈이 없어. 왜 안 가지고 다녀? 왜 안 가지고 다녀? 너무 무거워. 너무 무거워. 에고, 에고, 도저히 들 수가 없네. 왜? 어째서? 너무 무엇해?